안녕하세요. 2차전지 몰빵맨입니다. 계좌부터 인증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은 매입금액 5,700, 평가금액 1억 7천, 엔켐은 매입금액 2,400, 평가금액 3천만원, 이지는 800만원, 제이오는 1,000만원, 지아이텍은 3천만원, PI첨단소재 740만원, YM텍 8천만원, 원주는 2,200만원, TSI는 1,100만원, 코스모신소재는 360만원, 대주전자재료는 1,700만원, 코닉오토메이션은 500만원, 현재 이렇게 제 계좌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와이프 계좌입니다. 주식에 양도세를 부과한다고 해서 와이프 계좌에도 분산 투자하였습니다. 평가금액은 코스모신소재 1,300만원, 에코프로비엠 4,700만원, 나노신소재 1,400만원, 엘앤에프 7,400만원, 하나기술 1,000만원, 포스코퓨처엠 3,000만원, 나라엠앤디 730만원, 엠플러스 820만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이랑 에코프로비엠 등 익절한 돈이랑 레버리지까지 포함해서 현금 약 2억 5천만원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폭락이 온다면 다 사용할 예정입니다. 저는 4년 전에 2차전지에 몰빵을 하였는데요. 몰빵한 계기 중 가장 큰 이유가 바로 파리 기후변화협약 때문입니다. 앞으로 친환경과 관련된 2차전지가 반드시 좋아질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종목을 선정한 방법은 제 채널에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